75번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이차함수 fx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짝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n은 짝수로 지정을 해줬고요. 가조건부터 한번 볼게요. 자, 가에서는 방정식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 x의 n제곱 마이너스 16 곱하기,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이차함수 fx를 곱해서 는 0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대요. 자, 일단은 앞에 이 방정식의 근은 몇 개일까요? 지금 x의 n제곱, n이 짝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y는 16 이렇게 그으면, 자, 양수인 거 하나 음수인 거 하나 나오는데 양수인 거를 n제곱근 16, 음수인 걸 마이너스 n제곱근 16 이렇게 정의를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 방정식의 해는 n제곱근 16 하고 마이너스의 n제곱근 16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fx는 지금 나 조건에 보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진다 했어요. 양수인 거 서로 다른 거 두 개를 가지고 곱이 1이라고 했는데 지금 얘 총 개수가 몇 개 나와야 돼요? 서로 다른 게 세 개가 나와야 되죠. 그 말은 지금 여기랑 여기의 해 중에 겹치는 게 있다는 얘기인데, 자, 앞에 양수가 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fx가 일단은 n제곱근 16을 해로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두 양의 실근인데 곱이 1이라 했으니까 하나는 역수가 되겠죠. n제곱근 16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가조건이랑 나조건을 적용해서 각각 방정식의 지금 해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에서 보면요, f1의 값이 지금 유리수라고 했죠. F1 계산해 볼까요? 다 조건에 따르면 f1은, 자, fx 우리 방정식부터 세울 수 있겠는데요. f1 하기 전에 fx가 결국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서 얘랑 얘를 근으로 갖는 거잖아요. 그러면 x제곱, 자, fx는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그러니까 n제곱근 16 더하기 n제곱근 16분의 1 곱하기 x 더하기 두 근의 곱 이렇게 되죠. 자, fx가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f1은, 자, 1만 대입해주면 2 마이너스, 자, 이제는 유리수 지수로 고쳐볼까요? 자, 16은 2의 4제곱이니까 2의 n분의 4제곱, 그 다음에 얘는 역수니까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n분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f1이에요. 자, 근데 얘가 유리수가 돼야 되니까 결국은 뭐가 유리수가 돼야 되냐면, 자, 여기 뒤에 있는 요 놈이 유리수가 돼야 돼요. 결국은 뭐만 유리수로 만들면 되냐면 2의 n분의 4제곱과 그리고 2의 마이너스 n분의 4제곱이 유리수가 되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떨 때 유리수가 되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2의 3분의 1제곱 이렇게 지수가 다시 유리수가 들어가면 이건 뭐예요? 세제곱근 2니까 이런 건 무리수잖아요. 그래서 2의 거듭제곱이 유리수가 되려면 여기 이 지수가 0을 포함한 자연수, 그러니까 0도 되고 1도 되고 2도 되고, 자, 그럴 때 우리가 유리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가 0 포함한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n분의 4가 지금 분모에 n이 있잖아요. 그 n이 4의 약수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짝수니까 뭐밖에 없어요? 2랑 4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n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모든 짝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2랑 4랑 더하면 얼마예요? 6이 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